네, 박용진 의원에 이어서 질의 드릴게요. 일억 칠천 차용한 건데요. 이게 보니까 아드님이 서른 살에 집을 장만하셨어요. 그런데 그때 구억 칠천만 원짜리 집을 서른 살에 장만하더라고요. 맞죠?
네.
네. 어, 자기 돈은 일억 사천이고 나머지 돈이 다 차입인데 그 일억 칠천 빌려준 게 맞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어, 저 예금 거래 내역 저희한테 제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먹, 다음 피피티 한번 봐주시면 저렇게 먹칠이 돼 있는데 먹칠이 완벽하게 안 돼서 이렇게 비춰보면 이게 보입니다. 네. 보여서 한번 다음 봐주세요. 봐주시면 지금 노란색 줄이 <clears throat> 먹칠이 돼 있는, 아, 아니군요. 제일 위에 지금 인정을 하신 부분은 두 번째 노란 줄에 있는 이천만 원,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이천만 원, 그래서 사천만 원이 상환이 됐다고 하셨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 위에 보면 이월에 삼천만 원, 그리고 밑에 일억, 또 밑에 사천만 원이 두 번째 아드님께서 우리 후보자에게 돈을 보내요. 그래서 빌려주기는 일억 칠천을 빌려줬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드님이 우리 후보자님에게 보낸 돈은 이억 천만 원입니다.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일억 칠천만 원만 빌려준 것이 아니고요.
네.
그 이천이십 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쯤에 삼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네.
그런데 그게 이십일 년 이월 달에 삼천만 원이 변제가 된 것이고요.
네.
그리고 어, 그 무렵 일월 달에 일억 칠천만 원을 빌려준 것에 대해서 두 번에 걸쳐서 사천만 원을 변제를 받아서 일억 삼천이 남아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저기에 남아있는 일억 사천 부분은, 어, 제가 그 이십삼 년 몇 월인지 정확하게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잠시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일억 사천을 빌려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을 바로 상환을 받은 겁니다.
그러면 이게 재산 등록에 포함이 안 되는 건가요? 지금 다음 피피티를 한번 봐주세요.
그러니까
재산 신고를 보면 지금 계속 일억 삼천만 원으로 재산 신고가 돼 있는데 차용을 해준 걸.
그게 저 재산신고는 매년 연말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하고 그 중간에 거래가 왔다 갔다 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세 내역을 신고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남아있는 것을 기준으로 어, 썼기 때문에 저렇게 신고가 된 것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말씀하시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 우리 박용진 의원이 지적했던 것처럼 어, 서른 살 먹은 아드님이 구억 칠천짜리 집을 구하는데 아, 단순히 일억 칠천만 대여를 해준 건 아니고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일억 사천, 삼천 더 추가로 일억 칠천을 더 빌려줬다 받으신 거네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